일단 제가 가장 먼저 보는 게 이제 일간이죠. 일간. 일간이 갑목이네요. 갑목입니다. 어, 목은 이제 목화토금수 사주 오행 중에 유일한 생명체입니다. 네. 어, 그 중에서 목이죠. 목. 네, 목이 이렇게 있으면 뿌리 부분이 을목이고요. 요 뿌리 바깥쪽이 갑목이에요. 예, 갑목은 태양을 향해서 솟구치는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솟구치는 기운. 예, 이 솟구치는 기운인데 이제 왜냐면은 갑목은 음에서 양으로 나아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음, 뿌리 쪽에서 태양, 양으로 나아가야 되기 때문에 위로 일단 올라가야 돼요. 근데 나 혼자 올라갈 수가 없어요. 태양이 있어야 되고요. 뿌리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사람들한테 자꾸 제안을 합니다. 다른 사람들한테 제안합니다. 어, 얘들아 이거 하지 않을래? 얘들아 저거 하지 않을래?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제안을 해서 받아들인 사람들을 모아서 목표를 향해서 출발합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안 할래 이럴 수도 있잖아요. 아, 그거 뭐하러 안 할래? 그래도 갑목일간들은 어, 실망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떡밥을 던져요. 이거 할래 저거 할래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제안을 꺼냅니다. 그래서 갑목일간의 특징이 남들한테 던질 떡밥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떡밥. 이 떡밥이라는 게 뭐 공부 쪽도 있을 수 있고 뭐 노는 거, 야 이날 뭐 우리 놀지 않을래? 그러면서 이게 자주 계속 놀지 않을래? 이렇게 노는 것도 있고 뭐 사업하는 것도 있고 그런 식으로 떡밥을 계속 던져요. 예, 그렇게 해서 모이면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고, 예, 근데 이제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데 집중한 나머지 다른 중간중간에 비는 곳이 생기는데 그런 비는 곳들은 다른 사람들이 좀 채워주길 원하고요. 그게 잘 채워지면 갑목은 성공합니다. 근데 어, 갑목이 실망하지 않고 계속 제안을 던지더라고 해도 이제 인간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죠. 안 모이고 아니면 나갔는데 잘 안 되고 이러면은 어, 꺾여요. 꺾입니다. 꺾여서 어, 갑목인데도 불구하고 의욕을 잃고 쓰러지거나 다른 사람의 재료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놓고 <laughs> 그쵸. 예, 갑목은 그렇게 좀 자기가 액티브하게, 그쵸, 떡밥 잘 뿌리시고 그런 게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자, 두 번째 중요한 게 이제 월지죠. 월지. 월지입니다. 월지. 해월입니다. 해월이 언제냐면, 해월이 언제냐면 이제 초겨울이에요. 초겨울. 초겨울. 초겨울이면 뭐냐면은 이제 술월이 지나서 해월이 오면 갑목이 이제 땅에 박혀 있어요. 땅에 씨앗 상태로 있습니다. 왜냐면 겨울이잖아요. 겨울에 괜히 새싹 이렇게 올리면은 얼어 뒤져요. 예. 이러면 안 됩니다. 예, 땅 속에 다 잘 처박혀가지고 어, 봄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예, 그래서 음, 지금 봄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봄이 올 때까지 기다리려면은 토가, 토가 씨앗을 잘 덮어줘야 되거든요. 자, 토 보자. 아, 토가 모자라네. 음, 자, 토가 많이 모자랍니다. 여기 어, 미터 하나 있어요. 거기다가 연월이 계해 계해야. 와, 이렇게 되면요, 갑목이 고개를 쳐들라고 하면은 얼어 죽고 쳐들라고 하면은 얼어 죽고 이렇게 해서 떡밥을 잘 뿌렸었어요. 근데 그게 성공으로 이어진 게 있냐? 없습니다. 얼어 죽었어요. 예, 그쵸? 어, 지금 채팅을 보니까 어느 순간 그런 부분이 없어지고 친구들하고 사람들에게 상처받은 후부터 떡밥을 잘 안 뿌리게 됐어요. 예, 갑목이 좀 꺾였어요. 네, 꺾였습니다. 그러니까 씨앗 상태면은 토가 잘 덮여 있어야 되고 그 나설 때 안 나설 때 낄끼빠빠가 잘 돼야 되거든요. 토가 있으면 안, 아, 여기는 가망이 없다. 그럼 딴 데 가서 뿌리자 이게 되는데 지금 토가 너무 미약해. 그래서 삼십 세 이전 있죠? 그때까지 떡밥을 계속 던지긴 했을 거예요. 근데 <laughs> 된 게 없을 거야. 제대로 성, 예, 성립이 된 게 없어요. 그게 삼십 세 이후 삼십칠 점 오 세 여기 자까지 있어요. 이거, 이가 사주 여덟 글자 중에 다섯 글자가 수기예요. 음, 안타깝습니다. 네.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 해라는 글자가 허자로 사화를 부르거든요. 사중병화를 불러서 굉장히 귀하게 쓰는 사주예요. 예, 그래서 이때까지 살아있는 겁니다. 네. 예, 살아있습니다. 이 사람이 살아있는 이유는 수기, 수기에 이제 계속 고개를 들다가 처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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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아, 수그려야지 하는 그런 걸 알게 되면서 이제 사중병화로 인해서 이제 본인의 이제 건강이나 목숨이나 이런 걸 구하게 되는, 어, 이런 사주, 동일 사주 있죠. 동일 사주 중에서 이렇게 짜여진 경우에 좀 지병이나 좀 선천적인 질환 때문에, 어, 요절을 하는 사주도 있어요. 예. 근데 동일 사주 중에서 본인은 운이 좋은 경우예요. 예, 그쵸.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 좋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살아오신 거예요. 근데 이제 말년 보면 말년에 신금, 아, 쓸데없어. 얘는 금은 수를 생하거든요. 제일 쓸데있는 글자가 미토야, 미토. 예, 그래서 얘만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데 까지 잡아놓고 이제 그죠. 오뚜기 마인드 좋습니다. 자, 질문 받겠습니다. 어, 김나희님 혹시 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궁금하신 거 답변 드릴게요. 이분은 어떻게 보면은 살아있는 게 다행이에요. 근데 살아있는 게 보이는 긍정적인 마인드. 네, 그런 거라고 보여지고 어느 순간부터 떡밥도 안 던지고 그거는 이제 본인의 이제 마인드도 보호하고, 음, 몸도 보호하고 이런 차원에서는 이제 잘 흘러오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만 이제 미에 이게 토의 기토고요. 여기에 미중 정화가 있어요. 얘가 좀 많이 갇혀 있어요. 본, 그 갑목이 필요로 하는 거를 오리지널은 아니지만 많이 갖추고 있기 때문에 말년 쪽은 긍정적으로 바라봐 줄 수는 있는데, 네. 아, 임신시요? 임신시면은, 임신시면은, 어, 종격으로 봐야죠. 종, 종. 종격으로 봐야죠. 자, 신미, 임신이 되면은 종격으로 봐서, 어, 갑목이, 이게 종격의 특징이 뭐냐면은 처음에 개겨요.
개깁니다. 왜냐면 나는 내 의지대로 살 거야 이렇게 개기다가 종을 하는데 이제 수로 종하잖아요. 수. 수의 기운이 뭐예요? 인성이죠. 인성? 뭐예요? 엄마예요? 부동산이에요? 이거를 지켜내는 삶으로 가게 돼요. 예를 들어서 어, 엄마 말을 잘 들었으면 그때 안 그랬을 텐데 이런 후회를 하면서 엄마를 엄마 옆에 계속 붙어 있다면 그건 종격으로 봐야집니다. 아, 물에 빠져 휩쓸려서? 음, 그건 아닐 거야. 예, 그건 아닐 것 같아요. 예. 예를 들어서 어, 종격으로 완성이 되면은 물에 빠져서 힘든 게 아니라 어, 물이 나를 도와줘야죠. 아니면은 물, 물 없이 못 살고. 그러니까 어, 그런 거죠. 이제 예를 들어서 직업 자체도 물과 가까운 직업일 수 있고요. 네. 음, 그게 종격이고요. 근데 이제 어, 모친이 살아계세요? 그리고 모친과 사이가 좋으신가요? 그게 좀 궁금합니다. 지금 나이면은 예를 들어서 진짜 종격이었으면 종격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어. 아, 엄마하고 이십 년 동안 미용실 하셨다고요? 그러면 임신시일 가능성이 더 높아요. 그냥 어, 엄마를 모시면서 평생을 사는 사주. 그리고 엄마가 일구어 놓은, 예, 그 터전을 이제 지키면서 평생을 사는 사주. 자, 그럼 이분은 이제 임신시로 봐야겠네. 임신수, 임신시. 자, 다시 쓸게요. 임신시. 예, 왜냐면 신자 반화까지 하면은 지금 마흔한 살이면은 어, 종격으로 봐도 돼요. 다만 개겼겠죠. 예, 예. 아내, 아내 이러다도 계속 돌아왔겠죠. 네. <laughs> 그쵸. 음. 향후 삶은 이제 어머님 수명이라는 게 있잖아요. 인간은 수명이라는 게 있고 언젠간 돌아가실 텐데 아마 이어서 계속 하실 거로 보여집니다. 네, 그쵸. <laughs> 예, 어떻게 보면은 되게 안타깝죠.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못했으니까. 다만 어, 좋은 거는 뭐 먹고 살 걱정은 안 해도 된다. 그쵸. 예, 종격으로 보여지네요. 예, 수의 종격. 예, 수의 종격입니다. 어, 야, 오랜만에 종격 보네요. 예, 오, 종격의 삶이 그래요. 종격은 나는, 그러니까 일간이라는 게 정해지고 일간의 특성이 정해지면 그거를 하고 싶거든요. 일간, 그래서 제가 그 제 강의 때도 강의 업로드 한 것도 일간별 성향을 엄청 강조를 해요. 근데 종격이 되면 휩쓸려야 돼. 그래야 내가 살아. 예. 그래서 개기고 개기다가 결국엔 돌아갑니다. 예. 음, 뭔지 알 것 같아요. 남자 전문 머리만 하면서 결혼하셨어요? 음, 결혼 못했을 가능성이 좀 높은데. 예. 결혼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수 관련된 거 하는 게 좋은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인성이잖아요. 엄마 거를 따라서 하고 있으면은 <laughs> 음, 네, 긍정적인 답변은 못 드리겠습니다. 네, 결혼 쪽으로는 음, 종격이고 엄마가 한 일 그대로 따라하고 하고 있으면은 뭐 수 관련 일을 새로 시작한다? 그건 아니에요. 인성으로 종이, 되, 종이 됐기 때문에 그 일 계속 하실 거고, 음, 새삼스레 뭔가 수 관련? 그건 아니에요. 예, 이미 그걸로 이제 사주가 판단이 끝난 거예요, 이게. 예.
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그래도 간간히, 어, 간간히 이제 외로움을 달랠 수는 있으니까, 예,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네. 김나희님 뭐 질문 있으시면 하나 정도 더 받을게요. 어, 질문 없으시면은 김나희님은 여기서, 어, 종격 저도 오랜만에 봐서, 어, 굉장히 반가웠습니다. 예, 종격의 삶이 그래요. 네, 종격의 삶은 내 맘대로 못하는 게 제일 큰데 대신에 그 남은 삶이 먹고 사는 거에 보장이 된다. 네. 사십이 세 대운이 바뀌는데 좋을까요? 네, 거기까지만 봐드릴게요. 자, 대운 볼까요? 대운이 정묘에서 무신으로 바뀌었거든요. 정묘에서 무진으로 이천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아, 무진대운. 아씨, 종격이죠? 아, 괜찮아요. 왜 괜찮냐면은, 자, 일단 계해 계해잖아요. 계해 계해인데 하나가 없어질 수 있어요. 하나가 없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음, 요번 대운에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이제 십 년이잖아요. 대운이 이천삼십오 년까지, 이천삼십오 년까지 십 년 대운이잖아요. 그 안에, 어, 모친의 사망을 논하기는 해요. 예, 근데 이제, 음, 인간이라면, 음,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는 뭐 이제 하늘의 뜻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삼합을 쳐요. 신자진. 신자진 삼합을 칩니다. 신자진 삼합을 치기 때문에 다음 대운은 어떤 의미에서 모친의 가업을 이어받는다는 느낌이 있어요. 이유는 모친의 사망으로. 아, 해묘미 삼합이요? 해묘미 삼합은 크게 의미 없어요. 왜냐면 미랑 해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는데 신이랑 잘 붙어 있잖아. 이건 좀 의미가 있어요. 예, 그래서 대운 후반기죠. 자랑 신이 후반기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이면 이천삼십 년 정도 그때는 좀 마음의 준비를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아, 모친이 두 분이세요? 아, 그럴 수 있죠. 그럼 두 분 중에 한 분이 가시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그 사망 있죠. 옛날에는 되게 잘 맞췄거든요. 근데 요새는 현대의학이 너무 발달해서 그냥 활동성의 저하, 그러니까 이제 거동 불편 이렇게 가는 경우도 꽤 돼요. 그러니까 너무 충격받지 마시고 이 사주에서 이제는 제일 못 맞추는 게 사망이야. <laughs> 예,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현대의학이 얼마나 발달됐는데요. 예, 뭐 지병 있는 건 솔직히 뭐 두 분이시면은 뭐 두 분이실 수 있어요. 네, 인성이 이렇게 강맹하게 <laughs> 있으니까 네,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하여튼 다음 대운은 본인이 그 전면으로 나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시간 관계상 김나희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어, 오늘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에 와서 수다 떨어주시면 정말 감사드릴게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특히 구독은 제가 채널 키워가는 거 아시죠? 어, 구독은 꼭 부탁드릴게요. 네.